당 충전 좀 하고 시작합시다. 아, 이거 뭐 어서들 와요. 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오늘은 일본에서 1년 동안 이제 일본어 공부한다고 가 있을 때 한 10년 됐구만. 한 번씩 이제 이자카야 가서 술을 먹어도요, 닭고기를 먹는 방법이 굉장히 특이했어요. 이 그 삼각 뼈살, 응? 뭐 그런 거부터 해서 꼬치를 먹을 때 희한한 소스가 나왔어. 그래서 내가 그걸 먹어보고 이게 뭔데, 이게 괜찮네? 하면서 그 소스를 집에서도 이제 그 맛이 좋아서 그 소스를 고기는 싸니까 사다가 그 고기랑 곁들여 먹었던 거야. 그걸 오늘 할 거야. 그러니까 원래는 직화구이, 꼬치구이를 찍어 먹는 건데 그게 비싸니까 꼬치 하나에 막 1,000원 이렇잖아. 이거면은 꼬치 한 10개도 더 나오는데 지금 다리살만 있는 것만 싹 꺼내갖고 온 거거든요. 그냥 일본에서 먹었던 그 느낌으로다가 아주 간단하게 닭도 그냥 구워 먹으면 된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요거는 그냥 뭐 상관없는 거예요. 그냥 아무 풀떼기. 뭐 사실 닭고기에다가 소금 간만 해주면 돼요. 적당히. 뭐 후추는 원하면 하고 냄새 많이 났으면 뿌리고, 뭐 자기는 원래 통후추 향 좋아한다 그럼 좀 넣어도 되고, 이만큼만 됐어. 이게 끝. 그냥 이 상태로다가 기름도 안 둘러. 닭 껍데기에서 기름 다 나와요. 닭고기를 그냥 편안하게 그냥 껍질 쪽부터 싹 그냥 구워 올리면 돼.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이게 다예요. 아무것도 안 해. 그냥 뼈 발골하는 게 힘들잖아요? 다 발라도 있다니까요? 발라서 판다니까? 이봐, 닭 껍데기에서 기름 나오는 거 봐요. 이게 건강에 안 좋긴 하지만 맛은 겁나 맛있는 거란 말이지. Crispy, gold brown, you know? You know? 자, 이래갖고 양상추 이런 거 뭐 꼬다리 이런 것만 그냥 대충 그냥 콕 쳐내버리고 사정없이 찢어가지고 이래갖고 뭐 동네에서 파는 거 뭐 땡기는 거 아무거나 사. 난 어니언 샀어. 어니언, 양파, 햄 들어간 거. 응? 그리고 뭐 이제 또 명절에 들어오는 거 있지, 뭐 카놀라유, 뭐 올리브유, 뭐 I love you 뭐 이런 거 한 두어 바퀴 둘러주고 그냥 <laughs> 대충 그냥 버무리면 돼. 기가 막히는 거 뭐 오늘 분위기 좋구만. 그죠? 오리구이. 근데 오리는 약간 살 결이 달라요. 그래서 오리는 단순하게 이렇게 구워 먹겠다는 생각을 했을 경우에는 좀 질길 수 있어. 오리는 이렇게 구워갖고는 질겨요, 질겨. 자, 이 파삭파삭해. 자, 이제 커팅을 할 건다.
이렇게 두꺼운 부분 잘 안 익잖아요? 이런 거 반으로 다 이렇게 싹 해주면은 단면 나오죠? 이런 거 익을 수 있게끔 요라고. 그래갖고 따글따글 볶아가지고 먹는 거예요. 진짜 불맛을 내고 싶으면 이 상태로 다 꼬지 꽂아갖고 직화에다 여기다가 살짝만 돌려도 되는 거예요. 나는 여기다가 양파를 마무리를 넣어버리죠. 후추만 조금만 더. 너무 간단하잖아. 그냥 삼겹살 구울 때 양파 굽고 마늘 굽고 김치 굽고, 어떻게 보면 얘가 더 간단해. 일단 김치 같은 건 조금 안 어울리거든. 김치 빼고 뭐 버섯 같은 거 넣어도 되고, 생각보다 삼겹살, 목살 이런 거보다 더 간단해. 오, 탄다 탄다 탄다, 은근히 탄다. 하루 종일. 예. 오늘 나 flex 하잖여. Flex. 자, 짠. 여기에다가 저봐, 데리야끼 원하시는 분이 있고, 또 이제 갈비 소스 원하시는 분이 있고, 되게 많거든? 이 상태에서 조금 덜 익었을 때 그걸 입혀주면 되는 거야, 그냥. 아, 소스, 소스! 소스, 소스! 깜짝 놀라지 말아요. 저게 뭐야 할 거야. 소스, 소스. 마요네즈. 마요네즈를 이라고 짠 다음에 이 고춧가루를, 이게 소스야. 꼬치집에 가면은 꼭 모서리에다가 이걸 주어. 이라고 줘, 이라고. 좀 어이가 없죠? 근데 이게 <laughs> 맛있어. 이상하게 맛있어. 이라고 노릇하게 잘 익은 닭고기 이라고 탁 산을 쳐내듯이 이렇게 얹어갖고 먹는 거야. 고소한 마요네즈를 느끼하지 않게 고춧가루가 탕탕탕 쳐주는 맛이에요. 근데 이렇게 먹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먹게 된 줄 알아요? 거의 반반을 해서 고추마요장을 만들어 먹는 거야, 그냥 이렇게. 닭고기 하나, 양파 하나 딱 찍어갖고 이거 작살나요. 진짜 어마어마해. 먹어보고 얘기해. 짠.
이상하게 잘 어울린다니까? 근데 이거 괜찮잖아요, 여러분. 닭고기 이렇게 먹을 생각 안 해봤죠? 닭고기랑 양파 볶아갖고 이거랑 그냥 먹고 자는 거야 그냥. 누가 먹은겨? 나 한 3개 집어 먹었는데? 나 얘기했잖아. 먹을 거면 미리 얘기하라고. 한 젓가락만 한 젓가락 하면서 지금 이게 몇 번째야 도대체. 아유, 틀렸냐. 있어봐 잠깐만. 아, 이거 살찌는데. 아, 참. 데펴 먹을 거예요. 이거 지금 빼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뭐 별거 아니야. 그냥 뭐 우삼겹 그냥 저번에 요리하고 남아있는 거 살짝 그냥. 칵테일요? 저는 솔직히 칵테일보다는 그냥 원액 먹는 거 좋아합니다. 여기는 익었는데 얘는 아직 생고기잖아요? 냉동이잖아요? 그 기름으로다가 파에 적셔주고, 파기름은 다시 고기로 다 넘겨주고. 아, 이 요리 얼마나 재밌습니까 여러분들. 이 얼마나 정겨워. 서로 이제 그 본인이 가진 베이스를 주고받는 거 아니야 이거. 어? 그러니까 양파가 맛나더라고. 우와! 아싸, 3초. 3초 안에 주스면은 괜찮은 거 국룰이잖아. 이거 다 알잖아. 응. 요래갖고 마지막 마무리. 닭소파양. 어우, 끝. 이제 뺏어 먹으면 진짜 주먹 날아가는 게. 이쯤에 잊어먹었을 법한 마요네즈 고추장 소스. 소고기도 어울리는지? 소고기는 안 되겠다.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짠. 파 하나랑 닭고기 양파. 오늘의 메인 소스 찍어서. 와. 닭 허벅지살. 요즘 다 살 발라갖고 나오잖아요. 살 더 빠진 거 보이지? 저번 주랑 다르지? 나 더 뺐어. 지금 1kg, 1.5kg가 더 빠졌어. 자! 이렇게 녹화를 끊겠습니다. 들어가서! 와, 한 방에 끝냈어요. 한 번에. 어? 이거 다 끝내고 끊어진 거예요?